현재 중국 온라인상에는 중국이 대만과 본격 전쟁 준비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과 대만 간의 설전이 오가면서 양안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구체적인 정황까지 나오면서 전쟁이 임박했다는 주장이 중국 누리꾼들로부터 제기되는 건 처음인데요. 우선 중국에서 전쟁이 나는 게 아니냐는 분위기가 나오는 것은 병력 이동이 실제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온라인에서는 중국 원저우나 항저우에서 대만과 인접해 있는 푸젠성으로 병력이 이동 중이라고 밝힙니다. 다수의 누리꾼들은 해당 동영상 혹은 사진을 올리며 인민해방군의 푸젠성 병력 집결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병력 이동은 있을 수도 있는 일이긴 합니다만 하필이면 그 장소가 푸젠성이라는 점이 주목되며 사진을 보는 누리꾼들은 대만 상륙을 위한 군 장비인 수륙양용차가 준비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최소한 이러한 병력 이동이 대만 본토는 아니더라도 중국 바로 앞에 대만 섬인 금문도 점령을 위한 일종의 급습 준비가 아니냐는 의견도 제기되는 등 병력 이동을 목격하는 이들의 긴장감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중국이 대놓고 대만을 공격하려는 이유가 미국이 방치해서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현재 바이든 정부를 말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 트럼프 정부에 한번 빌미를 줬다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 2년 전 홍콩 송환법 때를 이르는 것인데 당시 미국은 의외로 가만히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2019년 당시 중국은 홍콩 바로 앞인 선전에 병력을 집결시키는 모습이 미국에도 관찰된 바 있습니다. 당시 중국은 보란듯이 선전 경기장에 중국의 병력 수천 명을 퍼레이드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트럼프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보고 단순히 우려하는 수준에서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는 아무도 죽거나 다치지 않기를 바란다라면서 홍콩 문제에 대해서 다소 소극적인 태도로 임했습니다. 전 세계의 다양한 매체에서는 트럼프가 어떠한 직접적 경고도 하지 않았다면서 홍콩 문제를 방치한다고 했습니다. 나름 트럼프 대통령이 홍콩 특별지위를 박탈하고 나중에 홍콩 인권법에도 서명하는 모습도 보여줬으며 또한 홍콩 자체도 중국에 장차 반환될 곳이긴 했지만 그래도 미국의 태도가 너무 소극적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중국은 미국에게 내정 간섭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며 급기야 홍콩에 군대를 대거 투입하게 된 것입니다. 중국의 시진핑 정부가 트럼프 대통령을 선호한 측면은 무역 분야 외에는 이런 면이 있었기 때문이란 말도 나옵니다. 그런 전력이 있었기에 이번에도 중국은 미국과 상관없이 또 병력을 대만 앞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병력 이동은 홍콩과 같이 곧 중국이 어떠한 액션에 들어가는 초읽기가 아니냐는 의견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정황상 전쟁이 고조된다는 증거는 중국 정부가 생필품 비축 지시를 내린 것입니다. 중국 상무부는 11월 1일이 되자 중국 정가정에 생필품을 비축하고 준비하라는 지시를 내렸으며 각 지방정부의 생필품이 충분히 준비되었는지와 물가 안정을 주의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우선 이에 대해 현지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는데 베이징 올림픽으로 인해 코로나19 방지를 위한 것으로 지역마다 장기간 격리가 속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물품 확보 지시를 내렸다는 의견입니다. 실제 현재 중국에서는 베이징 올림픽이 불과 3개월밖에 안 남았다는 판단 아래 코로나 잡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디즈니랜드에서는 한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에 3만 명의 입장객이 모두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
중국의 전체주의를 드러내는 장면인과 동시에 그만큼 코로나에 대해서 신경이 곤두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중국은 앞서 일본이 도쿄올림픽 코로나 문제로 얼마나 전 세계의 비웃음을 사고 어려움을 겪었는지 본데다가 중국 자신들이 2020년 중에 공식적으로 코로나 종식을 선언하며 중국이 코로나 청정국이라고 밝히기도 했으니 더 이상 코로나가 중국에서 나오는 것은 말이 안 되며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중국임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그들은 코로나 발원지가 중국이라는 주장이 가짜이고 중국은 코로나와 상관없다고 전 세계에 홍보해왔던 것이죠. 결국 이러한 맥락에서 중국 정부가 생필품 확보에 관한 지시를 내린 것은 올림픽 때문인 것이지 대만 전쟁 준비를 하라는 것은 황당하다는 의견이 나왔고 앞으로 3개월은 코로나 격리가 잦아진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올림픽을 코앞에 두고 곧 일어날 전쟁 준비를 서두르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안 그래도 베이징 올림픽 이야기가 나오며 중국 올림픽에 대해서 강하게 반대 메시지를 내는데 중국 정부가 전운을 감돌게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올림픽 축제를 스스로 망치겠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말이 안 된다는 또 하나의 의견은 중국 내부의 결속을 위해 외부로 관심을 돌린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10월 들어 중국에서 급격하게 대만에 출몰한 것이 그러한 정황입니다. 현재 중국은 석탄 위기를 비롯해서 이번 겨울에 혹한을 맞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 대거 농민공 등 도시의 실직자가 급증해 내부적으로 불만이 극에 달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이러한 인민의 결집으로 이를 사전에 차단하려는 의도인 것입니다. 자국 내의 불만을 없애기 위해서는 전통적으로 외부의 문제를 일으키는 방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여전히 전쟁 가능성을 논합니다. 최근 중국의 행보가 심상치 않으며 시진핑 국가주석도 두문불출한다는 것으로 이번 g20 회의에서도 시 주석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뭔가를 준비하고 있지 않냐는 우려도 나온 것입니다. 물론 시진핑 국가주석은 코로나 사태 이후에 한 번도 해외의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반중 감정이 전 세계에 퍼져 신변 우려 때문에 해외에 나가지 않는다는 설이 돌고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도 각종 굵직한 무대에 이렇게 오랫동안 나오지 않는 것은 중국의 손해라는 말도 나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에 대해서 시진핑 국가주석이 유엔 기후변화협약에 오지 않은 것은 큰 실수이라면서 중국이 오염물질 감소에 관해 논하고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기회를 놓쳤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기회로 미국의 리더십을 전 세계에 알렸고 중국은 영향력을 상실했다라고 일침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편으론 시진핑 주석이 두문불출하는 것이 대만에 대한 일격 타이밍을 본다는 의견이 또 등장한 것인데요. 지난 2020년 코로나 사태로 전 세계가 정신없는 가운데 시진핑 주석은 광둥성의 해병대에 가서 연설을 했는데 그는 전쟁에 대비하라 라고 했습니다. 실제 이 해병대는 대만과의 전쟁 시 상륙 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차이잉원 총통이 대만에 미군 주둔을 시인했는데 이는 미국이 앞으로 대폭 늘어남을 뜻하기도 합니다. 실제 대만 국방부는 내년에 미국과 특수부대 훈련 등 각종 군사훈련을 예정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중국에서는 애초에 미군이 확대되는 것을 싹을 잘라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만 정부는 미국과 점점 더 밀월 관계를 갖고 있으며 또한 대만은 국제 무대에 진출하려고 시도 중입니다. 여기에 미군이 수천 명 이상 규모로 파견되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중국은 사실상 미국과 전면전을 하게 됩니다.
왕원빈 중국 대변인은 이에 관해 타이완 독립은 죽음의 길이라면서 강력하게 경고한 모습이 나옵니다. 중국은 하나의 중국의 원칙을 깨는 것을 가장 반대하므로 대만 침공의 타이밍을 재고 있다는 의견인 것이죠. 중국 관영 언론에 따르면 미군이 대만에 주둔하는 것은 분명히 레드라인이라며 이는 미중 모두 알고 있다면서 미군이 주둔하는 순간 대만 해협 전쟁을 촉발하는 가장 위험한 지표 중 하나라고 강력 경고했습니다. 공산당 기관지인 인민일보 역시 대만 독립을 거론하는 것은 망언이며 하나의 중국 원칙에 위배된다 하면서 미국이 올바른 선택을 위해서 이성을 찾기 바란다며 거부 시 거대한 위험을 조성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환구시보는 대놓고 미국이 대만 독립을 종용하면 중국은 무력을 사용해 대만을 해방시킬 수 있다고 폭탄 발언을 합니다. 이처럼 미군 주둔 발언 이후에 강경론이 고개를 들고 양자 간의 전쟁 위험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을 향해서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공개로 긴장감을 높이고 대만 침공 시 도움을 줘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보냅니다. 중국도 핵탄두 등을 장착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보유함으로 미국과의 일전도 두렵지 않다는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28일 중국 CCTV 군사 채널에서는 인민해방군의 훈련 장면과 실탄 사격 장면을 내보내며 눈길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맥락상 이번에 푸젠성에 파견된 상륙부대를 비롯 생필품 비축까지 심상치 않은 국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복잡한 상황 가운데 중국에서는 전쟁 시에 또 하나의 큰 변수를 한국으로 언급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중국은 현재 대만과의 전쟁을 매우 현실적인 양안의 통일 방법으로 보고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진행 중인데, 중국 군사 분석기관은 미중 전쟁 시에 한국의 참전은 매우 곤란한 변수를 가져온다고 보고서를 제시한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지리적인 위치상 한국의 참전이 예상되고 한국은 미국의 지시에 따를 수밖에 없다고 분석하면서 우선 26,000명의 미군이 파견되는 것은 물론이고 한국 군사력까지 사용될 가능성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최근 미국과 다양한 군사 지침을 하면서 군사력을 강화하는 행보에 주목해야 한다고 한 것입니다. 실제 다양한 전문가들은 동북아에서 미국이 일본보다 최근 한국의 군사력을 늘리는 것에 집중한다고 전합니다. 물론 미국은 한국이나 일본 둘 다의 군사력을 증강해 중국이나 러시아 등을 견제하길 원한다는 말이 나옵니다만, 미국이 원하는 만큼의 속도와 국방비, 자국을 방어하려는 의지는 한국이 훨씬 더 만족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미국 싱크탱크는 한국의 방위비가 GDP 3% 수준이라며 이는 미국의 군사 파트너로 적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중국이나 북한을 바로 옆에서 견제할 수 있는 위치는 한국으로 한국 군사력 증강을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대한민국의 핵무장이 일본이 아닌 한국에 집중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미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진주만을 쳤던 일본을 미국이 결코 신뢰하긴 힘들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지만, 앞서 논의되었듯이 한국이 미사일 지침 해제와 동시에 한 달 만에 SLBM을 공개하고 현무5를 준비하는 등 단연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여 중국 억지력에 있어서는 한국이 거론되며 중국조차 한국의 대만전 개입을 큰 고려 대상으로 넣는다는 것입니다.
왕이 외교부장도 한국에 대해 서로의 핵심 이익을 존중해야 한다며 대만을 염두한 언급을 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상호 핵심 이익과 관심사를 존중하라고 으름장을 놓았는데, 이에 대해서 외교 관계자들은 남중국해, 대만 등 중국의 핵심 이익으로 규정한 문제에서 미국 등 서방의 대중국 공세에 한국이 동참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취지의 언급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In a next generation partnership built on a strong foundation of proven trust. We have always seen the world through a
대만과 전쟁을 해도 한국은 참전해서 안 된다는 사전 통지입니다. 물론 실제 양국이 전쟁으로 돌입할 가능성은 여전히 여러가지 정황상 매우 희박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중국에서는 그만큼 한국을 신경 쓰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왕이부장 등을 통해 경고를 보내는 상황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최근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며 중국 내부에서조차 전쟁 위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 전쟁에 있어 한국을 큰 변수로 고려하며 한국이 참전하지 않기를 종용하는 모습도 나옵니다. 실제 군사 전문가들은 미국이 혼자 힘으로는 박빙이나 동맹들이 대거 참전 시 중국은 어려워질 것이라면서 이번 바이든 정부가 군사동맹을 확대하는 만큼 중국의 큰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형국이라고 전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